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9장 14절로 16절. 오직 시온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없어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있는 종으로 사셔야 합니다. 요셉이 형들의 기억 속에나 부모들의 기억 속에서는 없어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있어서 요셉을 지키셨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잊혀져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억하셔서 때가 되면 그 종을 꼭 쓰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존재하는 종들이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 할렐루야. 첫째는 숨겨놓고 감추어 놓은 종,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이사야 49장 1절로 3절입니다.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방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내가 태에서 나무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가 어미 복중에서 나무로부터 내 이름을 말씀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로 마강한 살을 만드사 그 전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숨겨놓고 감추어 놓은 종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그런데 그 숨겨놓고 감추어 놓은 기간이 길어지면 이런 탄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14절로 16절 같은 탄식이 나와요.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사람들은 숨겨놓고 감추어 놓아서 뭐라고 한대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고 나를 잊으셨는가 보다, 이렇게 탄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인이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어떻게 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잊지 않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손바닥에 새겨놓고 잊어버릴까 봐 여기다 기록해놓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잊으셨나 이런 단식은 안 해야 됩니다. 뭐라고 해야 돼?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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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기억하셔요. 그분이 숨겨놓고 그분이 감추어 놓고 잊지 않으시는 증거가 뭐냐? 숨겨놓은 동안, 감추어 놓은 동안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증거가 우리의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또 마강한 살을 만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계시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저의 삶에 사명받은 51년을 돌아보면 편안할 때는 하나님이 뒤에서 잠잠히 보고 계세요. 그런데 어떤 위기를 만나거나 어떤 험난한 일을 겪을 때 하나님은 언제든지 역사해 주셨어요. 역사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셔요. 여러분도 어떤 위기가 있습니까? 하나님 잊지 않고 기억하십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읽고 소망을 가지세요.
아멘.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오늘 이 말씀 한마디면 우리는 회복받습니다. 아멘. 그때 제 위기는 하나님이 주셨던 물질을 한글이 다 날아가게 하시고 자유를 박탈해 놓으시고 그리고 밤모습같이 사람들도 잘 만날 수 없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제 인생의 최악의 위기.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역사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까지도 제 곁에서 역사하고 계셔요. 그래서 어떤 때는 너무 아무 일도 없을 때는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나 이렇게. 그런데 새벽만 되면 말씀을 탁, 탁 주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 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두 번째, 백발이 되고 노년이 돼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사명 있는 종은 백발이 되고 노년이 돼도 잊지 않고 기억하셔요. 이사야 46장 3절로 4절.
야곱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나를 들을지어다. 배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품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아멘.
한번 하나님은 기억하시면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셔요. 우리가 백발이 되고 노년이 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셔요. 우리는 혹시 하나님을 잊고 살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명 있는 종을 잊지 않고 기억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너는 잊어버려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사람은요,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하려고 해요. 사람은 살아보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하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을 때 함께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게 사람과 하나님이 다르더라. 사람은 제가 좋은 환경, 남을 도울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사람은 제 주변에 인산인해를 이루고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밑바닥에 떨어지니까 사람들은 저 곁에 오는 게 아니라 도리어 제게 돌을 던지고 저를 더 짓밟고 제게 있는 것, 맞에 있는 것을 뺏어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은 저의 편이 되어 주셨어요. 그 하나님이 오늘 아침 여러분의 편이 어려울 때, 하나님은 어려울 때 우리에게 나타나셔요. 저는 어려울 때마다 나타나셔요. 이번에 이제 성전, 또 남자 숙소, 작은 교회 뒤에 주택, 이 많은 일들을 이번에 또 이루게 됩니다. 만나의 집 치면 아이고 이제 건축 안 해도 되겠다 그랬더니 웬걸 저거 끝나면 또 안 해도 될까요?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할까요? 하라고 할 것 같아요? 나는 왜 자꾸 그런 것만 해야 돼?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뭔가를 시킬 거, 내가 할 일이 있는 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도 무엇하지 못하게, 쉬지 못하게 해라. 찬양을 받기까지 너도 쉬지 말고 나도 쉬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오늘 백발이 되고 노년이 돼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아멘. 오늘 제게 주신 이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아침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종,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이사야 46장 10절로 11절입니다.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아멘.
종말의 일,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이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되게 하고, 때로는 죽을 것 같은 위기가 오는데 다시 살려내고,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종, 하나님 잊지 않고 기억하셔요. 하나님의 모략 속에 있던 요셉, 하나님의 모략 속에 있던 모세, 그들은 어느 한때는 잘 나갔던 사람이에요. 요셉은 자기 가정에서 우상 같은 사람이었고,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40년을 군림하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모략 가운데 존재감도 없이 만드시는 거예요. 존재감이 없어. 존재감. 그런데 그런 위기 속에서 모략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정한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존재감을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 존재감을 다시 올려줘. 요셉은 가정에서 가지고 있던 그 조그만 존재감 비교가 안 되도록 애굽의 위대한 지도자, 네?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존재감을 팍 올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모략 속에 있는 저도 여러분도 어느 날 존재감을 올려주는 거예요. 존재감 올려주는 그 비해서는 아멘이 너무 쬐끔. 할렐루야. 존재감을 올려주는. 아멘. 존재감 있는 종, 이게 하나님의 모략이에요. 아멘. 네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룰 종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 이사야 55장 9절로 11절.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종 잊지 않고 기억하시면 하나님이 명령해서 그 일이 어떻게 되게 형통하게 만든, 형통하게. 앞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형통해져요. 형통해져. 그래서 위기가 있는 듯 하지만 더 잘 되게 하셔. 할렐루야. 다섯 번째, 이사야 60장 1절로 3절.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종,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는 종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오늘은 누구를 만나든지 인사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다 같이 손내서 한번 해봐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오늘은 인사를 그렇게 합니다. 이번 주 남은 시간 누구든지 만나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는 종을 일어나서 빛을 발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기도 올립니다. 1000번째 감사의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셔서 궁극적으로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 말씀을 이루어 주세요.
오늘도 하루 종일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고 기억하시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 말씀 붙들고 하루를 유쾌하고 상쾌하고 기쁘고 즐겁게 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